MC 호나우두입니다. 내가 호나우두를 쓰는 게 조금 생소합니다. 진짜로. 내 방송에서 호나우두를 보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. 내가 호나우두 쓰는 거를. 연계가 좀 되더라고. 나는 투톱이나 아니면 스트라이커가 이제 등을 지고 공미가 침투하는 역할을 많이 해서 연계를 굉장히 많이 따지는 사람인데 스트라이커를. 메가
하나, 둘, 셋, 야!
공이 자꾸 지발에 붙어있는 거 실축에서도 하고 있거든. 안 막아? 우와! <laughs> 접고 뒤로 가고 풀백 올라오는 거 좀 기다려줬다가 풀백 올라오면은 다시 뒤쪽으로 S S 이쪽 S 이쪽 S 다시 이쪽 S 이쪽 S 이쪽 S heel to baller 다시 한번 heel to baller 접고 접고 ZS D. 맛있어. 연계가 되네. 아자! 따다다다다다다다. 이야. <laughs> 와, 근데 침투는 진짜 기깔이 난다 진짜. 이거 안 들어가네. 그치 호나우두 형. 화 좀 내, 화 좀 나죠. 화나죠 형. 그런 거 같아 형. 나도 그래 보여. 형 진짜 미쳤다. 오, 방금도 똑바로 안 뺏기고. 진짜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죽여버린다 내가 진짜. 가자 조르디 알바. 오케이 패스 괜찮고 알바 괜찮고 알바 안되겠다. 일로와. 수비할게. 바꾸고 바꾸고 메시 뛰고 뛰고 Q 누르고 W 누르고 W Q 누르고 Q 누르고 뭐 다 눌러. 그냥 다 눌러. 호나우두 호나우두. 이어 이 새끼야. <laughs> 끼야. <laughs> 이거지. 호돈 실사판인가 무섭노. <laughs> 아니 확실히 친선전은 이런 유쾌한 맛이 있어야 돼. 와. 와. 갑자기 왜 느려져 이씨. 호나우두다. 나오고 아쉽다. 주고 주고 Q 주고 다시 등지고 D S 뒤쪽에 A쪽 주고. 아, 야 여기가 아니고 오 됐네 이게 근데? 와 아니 생각해보니까 내가 박스 안까지 왜 들어가야 돼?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.
<laughs> 야, 진짜 침투는 진짜 미쳤다. 와, 야, 이거, 아니, 야, 잠깐만, 이거 침투한 게 좀 레전드네, 근데 이거. 와, 야, 방 봤어요? 방 봤어? 방금 왼쪽으로 몸 꺾는 거 봤어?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우파메카노가 여기 막으려고 하니까 왼쪽, 이쪽으로 꺾는 거 봤어, 몸? 와, 이거 레전드인데, 진짜? 와, 이 새끼 뭐야?